안녕하십니까. 최윤아 사교댄스스쿨 강사 최윤아입니다. 자, 이제 2021년도 한 달밖에 안 남았습니다. 우리가 코로나 코로나 하다가 벌써 2년이 지나가고 있네요. 자, 이제 원래는 송년 파티 같은 거를 하고 많이 그렇게 파티장이 열려 있으면 지금도 열려 있긴 하지만 지금은 이제 좀 불안불안한 상태죠. 자, 그랬으면 우리가 이 춤 배워서 정말 놀 데가 많은데 아쉽게도 올해는 어떻게 잘 참아보는 걸로. 자, 코로나가 많이 심해졌으니까 건강들 조심하시고요. 자, 오늘 하실 동작은 지루박에서 예전에 제가 올렸던 왼손 겹돌기라는 동작이 있는데 거기에서 커트 동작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왼손 겹돌기가 조금 쓰고 들어가기가 어렵다 그러셔서 그런 왼손 겹돌기 동작에서 조금 쉽게 난이도를 좀 낮게 해서 하실 수 있는 커트 동작을 만들어 봤으니까 여러분들도 영상 보고 잘 배우시고 지금 그나마 조심조심 하시면서 마스크 잘 끼고 콜라텍이나 가시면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영상 보러 가시겠습니다.
Keep on learning, keep on having. One fine day I gotta be down that make me understand. I gotta be your man. Keep on learning, learning from my home. One fine day I gotta be down that make me understand. I gotta baby you. Everybody talking about me. It make me feel your body. Everyone now and me. It make me feel yourself. Keep on learning, keep on learning, keep on having. One fine day I gotta be the one that make me understand. I gotta be your man. Keep on learning, learning from my home. One fine day I gotta be the one that make me understand. I gotta baby you.
Everybody talking about me. In the piece your body. Everyone now and me. In the piece of share. Keep on learning. Keep on having. One pound pay, I gotta be done. Make me understand. I gotta be your man. Two.
자, 오늘 하실 동작은 아까 설명드렸듯이 예전에 제 영상에 왼손 겹돌기 총 5개 중에 자, 마지막 응용 동작일 거예요. 근데 왼손 겹돌기가 좀 쓰고 들어가는 게 어려우시다고 해서 그러면 왼손 겹돌기를 좀 쉽게 들어가서 그 응용 동작을 하실 수 있게 제가 영상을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지금부터. 자, 그럼 이제 왼손 겹돌기라는 동작 예전 걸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여자의 오른쪽에서 남자 왼손으로 일자손을 잡으시고, 자, 여자가 지나갈 때 하나, 둘, 셋, 넷 하고 다섯, 여섯. 자, 이렇게 쓰고 들어가시면 되는데, 자, 모양이 이렇게 나오셔야 돼요. 이렇게 쓰고 들어가는 거. 근데 이제 이게 어렵다고 하셔서, 자, 요거를 조금 더 쉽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왼손을 오른쪽 어깨에다가 걸으세요. 한 번 더. 내 왼손을, 자, 내 왼손을 오른손 쪽 어깨에다가 걸으시면 돼요. 자, 여자가 지나갈 때, 자, 여자 지나갑니다. 여자 지나가면 여자 도는 거 보고 내 왼손을 오른손 어깨에 걸으셔야 되고요. 자, 손 모양이 남자 손이 밑에서 여자 손을 받치고 계셔야 돼요. 자, 이렇게 잡으시면 그 다음 동작에서 동작을 하시게 되면 불편하거든요. 그래서 밑에서 받치신 상태에서, 자, 여자가 앞으로 진행을 할 거예요. 자, 진행을 하면 남자 턴 역시 진행을 하셔야 되는데, 우리가 겹돌기를 하면 대부분 이렇게 뒤로 도는 습관이 있어요. 자, 뒤로 돌으시면 여자 걸어 나가 보세요. 여자랑 남자가 거리가 너무 멀어지기 때문에 여기에서 커트 동작을 하실 수가 없어요. 자, 그래서 다시 원상태로 오시면 남자 턴은 진행 턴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걸어 나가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고 여자를 막으시고, 자, 여기에서 그냥 이렇게 사박으로 내보내셔도 되지만, 자, 여기서 저희는 커트를 한번 더 쳐볼게요. 자, 여기서 여자를 360도 턴. 자, 지금 지한쌤 이쪽을 바라보고 있으면 지한쌤을 돌려서 다시 이쪽을 바라보게 만드셔야 돼요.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자, 그 상태 다시 역으로 하나, 둘, 셋, 넷. 자, 이렇게 사박 커트를 하시면 되고요. 이 동작은 굉장히 진행 거리가 멀죠? 길죠? 자, 이런 거는 언제 하시냐? 사람들 많을 때는 못하니까 사람들 좀 빠져나갔을 때, 좀 내가 플로어를 좀 길게 쭉쭉 밀고 나가고 싶을 때 이런 커트 동작들을 하시면 굉장히 모양도 예쁘고 여자분들도 되게 재밌어요. 자, 다시 한번, 자, 제가 이쪽 방향에서 해보겠습니다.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그 상태에서 어떻게 한다? 자, 여자가 진행하니까 내 발도 앞으로 진행, 걸어 나가면서 돌아서 막고. 자, 그 상태에 다시, 자, 왼손으로 여자의 왼쪽 어깨 쪽으로 이렇게 회전을 시키세요. 회전을 시켜서 오른손으로 여자 손을 딱 받으실 거예요. 자, 시작하면 하나, 둘, 셋, 넷. 우리 뭐라고 생각하냐면 바통 받듯이. 자, 그 상태 다시 사박으로 하나, 둘, 셋, 넷. 자, 제가 연결해서 해보여드릴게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공간이 좁아. 그러면 그냥 여기서 끝. 공간이 넓어요. 자, 저쪽까지 길게 있죠? 자, 여기서 보시면 이제 길 때는 하나, 둘, 셋, 넷 쭉쭉 걸어 나가서 돌고 걸어 나가면서 커트, 걸어 나가면서 그렇죠. 항상 여자는 진행 턴을 하셔야 되고요. 자, 여자분들 이제 우리가 레슨을 하다 보면 학원에서 가르치면 제자리에서 뱅글뱅글 계시죠.
네.
자, 도리뱅뱅 아닙니다. 제자리에서 뱅글뱅글 돌으시면 안 돼요. 항상 여자는 걸어 나가면서 돌으셔야 돼요. 그러려면 남자분 리드가 앞으로 밀어내면서 여자를 리드를 하시면 여자분들이 진행을 하는데 굉장히 도움이 많이 돼요. 다시 한번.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첫 번째 포인트, 남자 손이 여자 손을 받친다. 아래에서. 자, 두 번째 포인트, 남자가 앞으로 진행을 하면서 걸어 나가면서 여자를 돌려서 오른손으로 막는다. 자, 어디를 막아요? 자, 팔꿈치와 팔목 가운데 쪽을 막으세요. 자, 여기를 막고, 자, 회전을 시키시는데, 자, 이런 커트 동작에서는 커트는 여자가 남자 힘으로 돌아야 되기 때문에 조금 강한 리드를 하셔야 돼요. 자, 시작하면 하나, 둘, 셋, 넷. 바통 받듯이, 그 다음에 다시 하나, 둘, 셋, 넷. 제가 이제 학원에서 이거 단체 수업이나 이럴 때 레슨을 하거든요. 레슨을 하시면 남자분들이 커트의 개념에 대해서 잘 모르세요. 그냥 자, 6박 4박 4박 하세요 하니까 하시는데, 제가 이번 시간에도 여자분들하고 할 때 교정해 준 게 하나 있죠. 자, 뭐냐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자, 여기까지는 막으셨어요. 자, 근데 여기서 너무 약하게 돌리니까 여자가 남자를 딱 바라보고 서버려. 그러고 나서 다시 돌리세요. 자, 근데 여자는 내 회전 반경이, 자, 내가 전진을 했을 때 항상 180도로 떨어지면 스텝이 끝나요. 여자가 돌아서 저를 쳐다보고 있으면 스텝이 끝났는데 그때 돌리는 건 커트가 아니고 그냥 여자를 돌리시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얘기냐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했어요. 자, 지한쌤이 지금 여기를 바라보고 있죠. 자, 그럼 제가 커트를 칠 때도 지한쌤은 저쪽을 바라보고 있어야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그죠? 자, 두 번째 커트에서도 지한쌤은 돌아서 여기를 바라봐야 돼요. 자, 하나, 둘, 셋, 넷. 그죠? 그럼 저한테 계속 뒤통수를 보이고 있죠? 자, 그 상태에서 다시 사박으로 돌리면, 자, 이제 지한쌤은 반대편을 바라보기 때문에 이미 스텝이 끝난 거예요. 그래서 스텝이 끝난 것과 커트가 진행되고 있을 때 여자 몸의 방향의 개념은 전혀 다르기 때문에 그거를 정확하게 알고 하셔야 됩니다. 자, 이제 이참에서 우리 지한쌤이 요즘 남자 걸 열심히 하고 있기 때문에 단체 수업 시간에 배웠습니다. 그래서 한번 시범 있겠습니다. 자, 제가 여자를 해보겠습니다. 자, 오시면 자, 바꿉시다. 그래서 자, 여자의 오른쪽 옆에서 남자가 왼손을 잡고, 자, 시작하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배운 여자예요. 자, 손 딱 모양 나오죠? 자, 이 상태에서 항상 진행턴. 자, 걸어 나가면서 돌고, 자, 여자를 돌리면서 막으세요. 자, 막았어요. 자, 막은 상태에서 어떻게 돌려야 돼? 휙! 휙! 짝! 이건 입에서 나온 소리가 아니요. 항상 제가 강조하지만, 자, 손에서 나온 소리예요. 자, 이 상태에서 다시 역으로 하나, 둘, 셋, 넷. 그리고 마지막에서 턴을 시킬 때는 꼭 여자를 돌려놓고 빠져나오셔야 돼요. 근데 회원들 하시던 마음이 급하니까 미리 나오죠. 자, 미리 나오시면 동작 안 나옵니다. 자, 이쪽에서 길게 저쪽으로 가야 되니까 시작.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이 상태에서 자, 남자가 여자보다 약간 앞에 있죠. 자, 앞에 있는 상태에서 남자는 진행을 하면서 자, 돌으세요. 자, 돌면서 여자를 돌려줘요. 자, 짠. 막았습니다. 자, 손목과 팔꿈치 중간을 막고 다시 사박으로 하나, 둘, 짠. 절대 입에서 나온 소리가 아니에요. 자, 그 다음에 사박 시작. 하나, 둘, 셋, 넷. 자, 그럼 이제 연결해서 해보겠습니다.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사박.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자, 동작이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커트 동작을 많이 쓰는데 조금 젊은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커트 동작을 하면 굉장히 경쾌하고 재밌어해요. 그래서 제가 이 레슨을 할 때도 항상 얘기지만 사람마다 다 키가 있고 뭐 이렇게 자기 그러니까 몸에 힘이 있고 다 다르기 때문에 누구 하나 동작이 맞다 틀리다는 아니고요. 여러분들이 이 동작이 좋으시면 많이 써보시고, 그리고 경쾌한 동작이니까 경쾌하고 재밌습니다. 그리고 좀 가끔 이렇게 콜라텍이나 캐바레 좀 잘난 척하고 싶을 때 있잖아요. 좀 쫙쫙 밀고 나가고 싶을 때, 그럴 때 쓰면 괜찮습니다. 제가 밖에 나가서 우리 지한쌤이랑 가끔 놀 때 이런 동작 굉장히 많이 쓰면서 혼자 잘난 척하고 막 돌아다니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분들은 가르쳐 놓으면 아니 이렇게 긴 동작을 어디서 써요? 저 하나도 못 쓰는 거 아니에요? 그러시는데 충분히 쓰실 수 있는 공간도 있고 하니까 잘 배우셔서 열심히 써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동작 참 잘했어요.
감사합니다.
네, 요즘에 우리 지한쌤이 이렇게 얌전하죠.
<laughs>
제가 언젠가는 이 지한쌤의 목소리의 실체를 내가 한번 보여주겠다는데 얼마나 씩씩한데요. 자, 요즘 이제 남자 거 많이 배우고 있는데 진짜 실력도 많이 늘고 갖고, 저랑 영상 찍기 괜찮아요.
감사합니다.
네. 자, 이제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뭐 한다고요?
<laughs> 구독과 좋아요.
그렇죠. 자, 우리가 이제 여기 뭐 하나 꼽았죠? 이거 어디 갔어요?
없어요?
아, 뺐구나. 또 영상 찍는다고. 자, 이제 크리스마스가 얼마 안 남아서 이거 크리스마스 산타 할아버지를 꼽았는데 뺐어요. 또 커플하고 나왔는데. 자, 이제 12월 한 달 남았습니다. 송년회도 있고 크리스마스도 있으니까 좀 우울한 날들이지만 즐겁고 경쾌하게 영상 보시고 좀 웃기도 하시고 그렇게 항상 행복하고 즐거운 날 되시기 바랍니다. 자, 저는 강사 최윤아.
이지안입니다.
네, 즐겁고 행복한 날 되십시오.